지금으로부터 약 15년 전 부천 역곡역의 미용학원인 예원평생교육원이 생겨납니다. 그리고 많은 수강생분들이 지원을 하며 합격의 기쁨을 느끼고 가는데요. 이 학원은 사실 합격률 보장 맛집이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예원평생교육원입니다. 오늘은 예원평생교육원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.
다양한 수상 경력 및 상장, 각종 대회 참가,
넓고 쾌적한 이 미용사 수업 공간, 재미난 네일아트 실무 자격증 수업 공간, 내 집 같은 편안한 피부 수업 공간, 휴게실도 구비 완료, 간단한 조리 가능, 방과 후 빈수업실 연습 공간 제공. 이렇게 좋은데 지원을 해야지. 영상 보고 지원 생각이 있다고? 그렇다면 딱 집중!
검색창에 HRD넷을 치고 예원평생교육원을 검색.
핵심 교육과정 모집 리스트. 아직 끝이 아닙니다. 어때요? 지원해야겠죠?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